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한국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여러분이 여기 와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셔서 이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브랜든, 나는 네가 한국인을 위한 채널을 시작하길 원해. 그가 말했어요. 정치적 압박이 있을 거라고. 앞으로 한국인들을 도전할 몇 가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들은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어떻게 서야 할까요? 이 마지막 날에 적과 싸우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써 있어요. 우리는 혈과 육에 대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권세와 세력, 높은 곳에 영적 악에 대해 싸운다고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는 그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으며 모든 권세와 세력 위에 있습니다. 우리는 악령에 대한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앞으로의 날들을 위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이해해야 합니다. 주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브랜든, 나는 네가 계속해서 방송을 하고 한국인을 위한 유튜브 채널을 만들길 원해. 왜냐하면 저는 주님의 강력한 임재의 물결이 한국 사람들을 위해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았고 그들을 일깨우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잠들어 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미지근해졌어요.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브랜든, 나는 네가 한국에 가서 내 백성에게 내가 오고 있다고 경고하길 원해. 내 백성에게 말해줘. 한국에서 시작되어 북한으로 퍼지는 큰 부흥이 있을 거라고. 나는 북한에서 강력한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저는 성령의 불을 보았어요. 한국을 가로질러 흐르고 중국과 필리핀 그리고 베트남까지 모두 퍼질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아시아 전역에 퍼질 강력한 성령의 불과 같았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 여러분, 신사숙녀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바로 이런 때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에 부름받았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더 큰 일들, 여러분이 예수님처럼 할 일들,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고 그들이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악령을 쫓아낼 거예요. 장님이 눈을 뜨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귀머거리가 귀가 열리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저는 이 마지막 날들에 여러분이 일깨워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며 성령에 의해 이끌리는 시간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각자에게 계획이 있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오늘 이 쇼를 클릭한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임명하셨기 때문이에요. 너,
너 바로 너 집에서
너, 그를 위해 한국에서 뭔가 위대한 일을 하려고 모든 땅에 복음을 전하고 증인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가 온 땅에 복음을 전할 것이라고 말했거든요. 그리고 그때 끝이 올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바로 이런 때를 위해 선택받았다고 믿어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여기 와주셔서 정말 기뻐요. 우리가 매일 이렇게 나와서 이 유튜브 영상을 올린다고 믿어요. 이분이 제 아내 다이애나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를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분이 제 아내 다이애나예요. 그녀는 제 기도 파트너예요. 우리는 결혼한 지 이십삼 년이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세 명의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채널에서 여러분과 함께 강력한 기적이 일어나기를 하나님께 믿고 있어요. 자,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축복이에요. 모든 친구들, 가족들, 이웃들에게 이 채널에 대해 알려줘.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영적으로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고 격려하기 위해 여기 있어요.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너는 그걸 가지고 있어. 너 지금 당신의 집 안에 그곳에 계신 당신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런 때를 위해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접촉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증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얼굴에 비칠 것입니다. 예수님의 빛이 여러분에게서 크게 비칠 것입니다. 주님의 놀라운 임재가 여러분의 삶에 임하고 계십니다. 그분을 위해 뭔가 위대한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일에 대해 정말 신이 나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거든요. 아시아 사람들에 대해 그들이 잊혀진 존재인 것 같아요. 보세요. 그들은 정말 많이 억압받고 있어요. 종교적으로도 기독교에 대해서도 많이 억압받고 있습니다. 중국 전역, 일본 전역, 모든 곳에서 기독교가 정말 많이 억압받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잊혀진 존재가 아니라고요? 그들은 잊혀진 존재가 아닙니다. 그가 말씀하셨어요. 나는 아시아를 방문할 거야. 그리고 그가 저에게 말씀하셨고 심지어 북한에 대해서도 보여주셨어요. 그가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저기 남한의 공산주의 정부를 가져오려고 할 거라고요. 북한에 있는 억압이 남한에도 영향을 미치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믿는 자로서 이 일에 맞서야 합니다. 이것은 적이 믿음의 자유를 억압하고 막으려는 악한 임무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 우리는 악한 정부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일에 맞서야 합니다. 남한을 상대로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이 일어나서 선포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이 겸손히 기도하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저는 그 성경 구절을 마음 깊이 믿어요.
지금 미국에서 그 말씀이 실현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지도자들과 정부 관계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육체와 피에 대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어둠의 권세와 통치자들.
음, 맞아요. 그리고 저는 믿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일어설 때가 되었다고요. 악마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을 죽이고 훔치고 파괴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의 자유를 빼앗고 싶어 해요. 이 일이 일어나도록 두지 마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냥 서 있어야 합니다. 서세요. 그러므로 영으로 기도하고 너의 산에게 말하세요. 너의 산이 너의 목소리를 들어야 하니까요. 악마가 한국을 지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알겠어요? 그가 북한에서 했던 것처럼 그는 남한에도 그런 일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브랜든 유튜브에 가서 내 한국 사람들에게 내가 오고 있다고 전해라. 그리고 그들에게 강력한 돌풍이 불고 있고 여러분의 땅에 강력한 부흥이 다가오고 있다고 전해주세요. 여기 와주셔서 정말 기뻐요. 이 영상과 제 채널, 우리가 여기서 시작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을 일으키고 희망을 줄 것이라고 믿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다이애나와 저는 축복받았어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싶어요. 알겠어요. 아버지, 오늘 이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그들 위에 있으며 그들이 손을 대는 모든 일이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그들이 머리이고 꼬리가 아니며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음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님, 그들이 치유되고 온전하며 건강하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질병과 아픔에 대한 권위를 행사합니다. 맹인 눈에 대한 권위, 우리는 그 눈이 열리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귀가 열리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치유되고 온전하며 건강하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들이 감동받고 성령으로 가득 차고 성령에 의해 통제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님이 하신 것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주님. 왜냐하면 주님께서 아버지께 가신다고 하셨으니까요. 아버지, 저희에게 성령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성령이 그들 안에 풍성히 거하고 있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힘, 그들 안에는 멍에를 제거하고 파괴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고 그들이 회복되는 것을 보고 악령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일으키며 대위 임령이 우리에게 하라고 한 모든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당신 안에 거하고 있으니까요. 아버지, 우리는 거짓 종교에 대한 권위를 행사합니다. 우리는 부처의 권세를 깨뜨립니다. 거짓 종교의 악령들, 우리는 그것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기를 명령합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당신은 우리의 발 아래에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머리를 들지 않을 것이며 우리는 선언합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한국, 북한, 그리고 아시아 전역에서 예수님은 주님이시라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한국 사람들을 위해 아시아 전역에서 큰 부흥을 일으키고 계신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들의 가정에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드러나는 것에 대해 감사합니다. 주님, 그들이 이런 때에 왕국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물러서지 말고 이스라엘 자녀들이 땅을 차지했던 것처럼 그 땅을 차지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것이고 여리고 성벽에 외칠 것입니다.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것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아시아 전역과 한국 전역에 거짓 종교를 퍼뜨리려고 시도한 벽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종교의 벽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너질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광이 당신에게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당신에게 뭐가 다르냐고 물을 것입니다. 당신은 악마에게 얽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악령의 요새에서 자유롭게 걸어갑니다. 당신은 악령의 억압과 우울에서 자유롭게 걸어갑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우울, 불안, 두려움에 대해 권위를 행사합니다. 우리는 당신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간구합니다. 당신의 머리 꼭대기에서 발바닥까지 우리는 당신에게 축복과 증가, 배가 그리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당신은 머리이고 꼬리가 아니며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우리가 감히 요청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 이상으로 넘치고 풍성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주님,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 씨앗과 시간 그리고 수확에 대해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손이 그들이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번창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으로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당신이 감히 요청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 이상으로 넘치고 풍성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위대한 것들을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올해 당신의 집에서 위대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당신의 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당신이 격려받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아들이 가능한 한 비디오를 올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매일 영혼을 일깨울 수 있는 새로운 말씀을 가질 수 있도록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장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에게, 친구에게 이야기하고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고 알림벨도 클릭해 주세요. 이게 한국어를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고리즘에 노출되는데 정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런 때를 위해 부르셨다고 믿어요. 여러분을 도와주고 함께 기도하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의 정부가 축복받았다고 믿어요. 여러분의 정부는 신앙이 깊을 거예요. 여러분의 정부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자 개인 구세주로 알게 될 거예요. 우리는 다가오려는 악의 세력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여 있다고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위에 공산주의 정부가 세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공산주의 정부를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자유를 주셔서 주님의 말씀에 따르면 아들이 자유롭게 한 자는 참으로 자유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굳건히 서세요. 그리고 우리는 여러분과 함께 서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과 함께 좋은 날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을 마치기 전에 항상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여러분의 얼굴에 미소를 띄우고 마음속에 노래를 담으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많이 사랑하시고 저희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라며 곧 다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